결국 예상대로 셧다운이 됐네요. 투표할 공화당 의원들이 전부 의회를 나오면서 투표를 못하게 됐잖아요. 그럼 셧다운이 거의 확실시 된 건데 미 증시는 왜 오른 거예요?
미 언론들이 쏟아내는 기사들을 보면 트럼프가 셧다운이 되면 좋은 일이 있을 거다라는 말에 해석을 금리 인하와 연결짓고 있는 것 같구나. 전에 셧다운이 되면 공무원들을 해고할 거라고 했잖아. 그렇게 되면 실업률이 오를 테고 그럼 금리 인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인 거지.
뭐야, 이거 트럼프가 처음부터 노린 거 아니에요? 그 말은 금리 인하로 증시가 또 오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뭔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돼요. 코로나 때 돈을 풀어서 생긴 인플레이션이 아직 잡히지도 않았고 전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도 생기고 관세로 인해서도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이 상승 추이를 그리고는 있다지만 세상 사람들이 경기를 일으킬 만한 수준은 아니잖아요. 세상이 당장이라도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질 것 같은 상황인데 우리 증시도 그렇고 미국 증시도 그렇고 왜 이렇게 견조한 거예요?
복잡한 요인이 작용해서겠지. 우선 여러 경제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실제 물가 수치와의 괴리가 있는 건 사실이야. 쉽게 말해서 데이터보다 물가가 낮은 건 맞아. 소비자에게 반영되는 물가는 후행하기 때문에 아직 반영이 안 됐을 가능성이 크지. 데이터는 어디까지나 참고자료이기 때문에 맹신해서는 안 돼. 일부 주장 중에는 미국이 원유 가격을 낮추고 있기 때문이란 얘기도 있고, 인플레이션 압력에도 증시가 오르는 건 화폐 가치의 하락이 원인이라는 주장들도 있지. 앞으로 모두가 금리가 인하할 것으로 보고 있잖니? 그건 시장에 돈을 풀겠다는 뜻이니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주장에는 나도 동의해. 하지만 100% 동의하는 건 아니야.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일시적으로 동반 상승할 수는 있지만 구조적으로 주식과 금은 물과 기름이거든. 다시 말해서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라는 거지. 언제까지고 사이좋게 손붙잡고 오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
그 둘이 언제 갈라설까요?
그건 아무도 모르지. 아무리 뛰어난 분석가나 트레이더도 그 시기까지 맞추지는 못해. 어쩌다 한두 번 맞출 수는 있겠지. 하지만 그건 요행이지 실력이 아니야. 몇 번 맞췄다고 오만해지면 안 되는 이유야.
스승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음모론이 하나 떠오르는데요. 지금 중국이나 러시아, 인도 같은 나라에서 대량으로 금을 매입하고 있잖아요. 러시아는 폴란드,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같은 나토 회원국에 드론을 보냈고 시진핑은 정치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말이에요. 중국의 완전한 통일을 원한다고도 말하고 이건 대만을 두고 한 말 같은데 북한은 핵보유국 지위를 원하고 있고 혹시 중국, 러시아, 북한이 전쟁이라도 하는 게 아닐까요?
그거는 상상하기 힘든데 반서방연합과 나토의 충돌은 허황된 생각 같구나.
그럼 러시아가 나토 회원국에 드론을 왜 보냈겠어요?
적대 세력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함이겠지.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안보 차원에서의 정보 말이야.
만약에 러시아가 나토 회원국 중에 한 곳에 침공을 개시하면 나토 회원국들은 자동 참전이에요.
그건 이제 나토 조약 5조를 가지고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 전체 워딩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간단하게 이런 거야. 나토 회원국 중에 한 국가가 공격받으면 이를 나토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 이 조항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데 자동 참전을 강제하려면 조약에 명확히 명시되어 있어야 해. 하지만 나토 조약에 그런 명시적 조항은 없어.
나토 조약 5조가 발동한 사례가 있어요.
9.11 테러 때 발동했었는데 그때도 나토 회원국들이 병력을 파병하긴 했지만 비전투병들이었어. 치안이나 재건 같은 게 주된 임무인 거지. 그때 말고는 아마 없을걸? 그때가 처음이었을 거야.
재밌다. 전쟁 얘기하니까 재미는 있네요. 나토는 그렇다 치고 그럼 유엔은 누구 편을 들어요? 러시아나 중국도 유엔 회원국이잖아요.
만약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러시아나 중국이 분쟁 당사국이 되면 안보리는 무력화돼. 러시아나 중국이 혹은 두 나라가 나토 회원국을 치게 되면 나토 조약 5조와 유엔 헌장 51조에 의해서 안보리에 즉각 보고하도록 되어 있거든. 안보리 상임이사국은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이렇게 5개국인데 유엔 군소집이나 침략국에게 제재를 가하려면 상임이사국들 중에 한 국가라도 거부권이 나오면 안 되는데 러시아나 중국이 분쟁 당사국이 되면 본인들에게 불리한 안을 반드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명확하기 때문에 안보리는 무력화되는 거지.
한국 전쟁 당시에 유엔군이 창설됐잖아요. 그때는 러시아나 중국이 상임이사국이 아니었던 거예요.
유엔 자체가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승전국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졌어. 그러니 자연스럽게 승전국 중에 국제적으로 영향력이 큰 나라들이 상임이사국이 된 거지.
그러니까 러시아나 중국이 상임이사국인데 어떻게 유엔군이 창설된 거냐고요.
아, 질문이 그거였지. 그때 좀 특수한 상황이었는데 당시에는 소련이지. 당시에 유엔은 중국을 중화민국, 오늘의 대만이지. 중화민국을 인정하고 있었는데 소련이 지금의 중국인 중화인민공화국을 인정하라고 보이콧을 하면서 버티고 있었어.
당시 거부권을 행사해야 할 소련은 보이콧으로 자리에 없었고 중국은 오늘날의 대만이었으니 반대 없이 통과된 거지. 전쟁 얘기하니까 재밌기는 한데 일어나기 힘든 얘기야.
러시아가 나토 회원국에 드론 날리면서 위협해도 막상 침공은 힘들다, 이 말씀이신 거죠? 전쟁은 아무래도 아닌가?
모든 일에 대한 가능성은 열어두는 게 현명하지만 반서방 진영과 나토의 충돌은 가능성이 가장 낮은 것 같구나.
요즘 국제 정세를 뉴스를 통해서 보다 보면 러시아나 이스라엘의 확전 우려도 조심스럽게 나오던데 그래도 전쟁이 더 커질 위험은 없는 건가? 하긴 전쟁 당사국들도 국가의 존폐를 걸고 하는 건데 확전까지야 안 가겠지. 오늘 거래대금은 12조, 원달러 환율은 1,403원, 코스피는 3,455포인트에서 끝났다. 10월 첫 거래일이고 셧다운 우려도 있었지만 알려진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는 말처럼 하락은커녕 상승 마감했다. 걱정되는 건 지수가 3,500포인트 바로 밑에서 걸려있는 모습이고 주도 종목들을 제외하면 하락세라는 거다. 전 세계가 AI라는 하나의 나뭇가지를 붙잡고 버티는 형국이다. 누군가는 지금의 상황을 닷컴버블과 비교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1930년대 대공황과 비교하기도 한다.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도우면서 영토를 되찾고 그 이상도 기대한다는 발언도 확전의 우려를 낳기도 하는 것 같다. 그렇다고 러시아가 꼬리를 내릴 것 같지도 않고 금값은 온스당 3,900달러를 달리고 있는데 느낌적으로 조만간 돌파할 것 같다. 이미 브렌트 금괴는 프리미엄이 붙어서 더 비싸다고 한다. 이런 상황에서 돈 푸는 게 무슨 호재인 거지?